자, 우리가 뭐를 했었냐면 이런 거 봐봐. S W I M M swimming. 어. Swimming boy 그럼 뭐니? 수영하는 것 소년? 아니잖아, 그치? 뭐야?
수영하고 있는 소년.
어, 수영하고 있느니 뭐니? 현재 분사지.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낼 때 현재 분사 쓴단 말이야. Swimming boy 그러면 수영하는 소년이야, 그치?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니? Swimming. Swimming is good. Good for our health. 그럼 뭐니? 수영은, 수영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에 좋다지. 그러면 이땐 이건 뭐야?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거는 동명사야. 동명사. 선생님, 동명사 대신에 to부정사 써도 되나요? 됩니다. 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동명사처럼 해석을 해. 똑같아. 그래서 to swim is good for, your, for our health. 그래도 어, 수영하는 것은 is good for our health. 우리의 건강에 좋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별할, 구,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분사가 두 종류잖아. Boiled water가 있을 수 있고 boiling water가 있을 수 있어. 음. 그런데 어, boiling은 아까 얘기했지. 현재 진행 중인 능동의 동작에 능동의 동작을 나타내는 게 현재 분사니까 수영하고 있는 중인, 수영하는 소년이 되는 거지. 음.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지금 막 끓고 있는 물이야. 왜? 현재 분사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능동의 동작을 나타내. 지 자신이 끓고 있는 거야, 펄펄. 어. 끓고 있는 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뜨거워요, 이거는. 근데 과거 분사는 동작이 완료된 거야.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석하는지 아니? 사람에 의해서 끓여진 물이야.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건 능동인데 이건 수동이야. 과거 분사는 그렇게 알아둬야 돼. 아, 수동의 의미고 어, 동작의 완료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게 뜨거운지 차가운지 몰라. 왜? 왜? 끓여진 물인데 끓여진 지 얼마 안 됐으면 뜨겁고요. 음. 냉장고에 들어가 있으면 차갑거나 얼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차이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 일단 첫 번째로 요거를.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설명하는 게 중요해.
어, 뭐라고 있을까? 음, studying 좀 쉬운 걸로 하자. Studying English at my house. 그럼 뭐니? 집에서 이제 영어 공부하는 것과 관련 있는 문장이네, 그지? 근데 뒤에 뒤에 I was exhausted가 나와. 요거 가지고 좀 모자라면 I stu, 아, studying English very hard를 하자. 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예, 이게 분사거든, studying. 왜? 동명사로는 쓰일 수가 없지. 이게 부사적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동명사는 명사처럼 쓰이니까 이게 분사야. 그 다음에 이게 전체가 분사구지. 어. 그 다음에 이게 문장이지. 그래서 분사구문이라 그런다 그랬지. 문장. 그래서 이걸 합쳐서 예, 분사구문이라는데 이 분사구는 때나 이유나 뭐 부대 상황, 뭐뭐 하면서 이렇게 뭐뭐 한 채로 이럴 땐 부대 상황이야. 부대 상황 아니면은 어 그 조건 뭐 이런 걸로 쓰인다 그랬지. 양보로 쓰일 때도 있지만 주로 뭐 이 세 가지로 많이 쓰여. 그런데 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석해 줘야 되냐? 내가 너무 피곤한 거야. 녹초가 되었다야. I was exhausted. Studying English very hard at my house. 내 집에서 너무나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내가 녹초가 된 거야. 어, 녹초가 된 이유를 나타내야 돼, 여기. 그래서 이때는 이유로 해야 돼. 때가 아니고 조건이 아니고. 이해되니? 먼저는 때로 했었지. Running along the street. 어, 길을 따라 달리고 있을 때. I met her. 내가 그녀를 만났다. 뭐 이런 거 했었잖아. 그지? 그래서 어, 일단 분사 구문에 대한 간단한 정의를 했습니다. 여기까지.